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합성함수를 넘어서서 이제 연속에 와서 연속의 가장 심화되는 부분인 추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어렵고 중요한데 개념 자체만 좀 잘 이해하고 암기하면 이 문제를 푸는데 그렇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한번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파트가 불연속 곱하기 연속 이렇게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예를 들어볼게요. 그럼 연속함수랑 곱하거나 그 다음에 나누거나 그 다음 더하거나 빼거나 이렇게 사칙 연산을 해도 연속함수끼리는 어차피 연속성이 유지가 돼요. 그래서 연속이다 라고 이렇게 나타냈고, 그 앞에서 했던 것도 합성함수의 연속은 합성함수가 연속이 될 수 있는 조건 이렇게 해서 나타낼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큰 목표는 시험에 나오는 요게 실전 개념인데, 잘 보시면 어떤 함수가 연속함수가 있대요. 그쵸? 근데 이 연속함수랑 이 불연속함수랑 우리가 이렇게 계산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아, 그럼 연속이랑 불연속을 계산을 해서 그럼 어떠한 값이 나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이 자체를 우리가 만약에 아, 이거를 연속하게 만들고 싶다면 요 불연속이 되는 요 구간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시험에 주로 나오는 거는 요 곱하기니까 요걸 잘 기억해 놓으세요. 연속이랑 불연속을 뭐 했을 때? 곱했을 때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고, 그러면 다시 보시면 연속과 불연속을 곱을 했을 때 우리는 연속이 되게 만드는 이런 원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매우 스페셜한 경우니까 이러한 경우 자체는 하나 정도는 암기해 놓으시면 기출문제나 이런 문제를 풀 때 조금 적용이 많이 되실 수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함수가 이렇게 이런 함수가 있어요. 그럼 잘 보시면 이렇게 x축으로 주어진 함수가 있고, 자, 이걸 좀 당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된 여기의 값을 저는 이렇게 놓고 x는 a다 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함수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여기의 값을 제가 알파라고 놓고, 그 다음에 여기의 값을 베타라고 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또 동그라미가 있고, 요 함수값 자체를 이렇게 색칠해서 여기의 값을 저는 감마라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그럼 요 함수를 제가 예를 들면 fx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그쵸? 그러면 요 함수 자체를, 이 자체 fx 자체는 일단 뭐가 되는 거죠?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함수를 어떻게 연속으로 만들 수 있냐라고 이렇게 보시면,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special한 경우니까 요 자체의 개념을 잘 기억을 해 놓으시면 매우 좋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보면 fx랑 제가 gx를 이렇게 곱해서 이거를 연속이 되게 만들 거예요. 잘 보세요. 이게 연속이 되게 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놓으시면 그래프를 이렇게 놓을 수 있죠. 그러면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는 가정을 하면 gx 자체는 연속함수라고 가정을 해놓고, 자 보세요. 그럼 fx를 지금 따져볼 건데 fx가 a에서의 좌극한, 그 다음에 a에서의 우극한, 그 다음에 a에서의 함수값을 보시면 a에서의 좌극한은 잘 보세요. 요 fx가 요거예요. 좌극한은 알파로 일정하고, 그 다음에 a에서의 우극한은 베타로 일정하고, a에서의 함수값은 감마로 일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요 gx를 따져보면 g에, 잘 보세요. 네, 조금만 더 펜을 줄여서 g에 a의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g에 a의 플러스, 그 다음에 g의 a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요 두 개의 식을 제가 이렇게 곱했어요. 이렇게 곱해서 요 값을 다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값이 있냐라고 물어보면, 잘 보세요. 어떤 곱셈의 가장 대표적인 원칙은 0을 곱해주면 그 값은 어떤 값을 곱해주든지 간에 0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값을 0, 0, 0이 되게 하면 아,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같구나, 이래서 연속이 되게 하잖아요. 아, 그래서 저희 이제 여기서 목표는 잘 보세요. GA가 만약에 뭐가 되면 0이 될 경우에는 잘 보세요. Fx 곱하기 무슨 x가 gx라는 함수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데 요 함수는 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연속이 될 수 있구나 라고 이렇게 고민을 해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저희는 요 과정이 잘 보세요. Fx랑 gx라는 요 과정을 GA가 결국에는 뭐를 만듦으로써 GA 자체를 0으로 만듦으로써 연속이 이렇게 가능하게 만드는 요러한 성질을 불연속 곱하기 연속을 연속을 만들게 하는 거죠. 그럼 저희는 잘 보시면 GA를 0으로 만듦으로써 뭘 제거해 줬어요? 불연속에 대한 불연속 점을 뭐 해주신 게 되는 거죠? 제거해 줬다라고 이렇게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럼 잘 봐볼게요. 그럼 gx라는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칠 수도 있고, 자 보세요. Gx라는 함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결국에는 이렇게 지나는 직선이 될 수도 있고, 그쵸? 그러면 요 말은 결국에는 x 마이너스, 즉 ga는 gx는 x fx-a의 뭐 몇 승 이렇게 나왔으면 요거 자체를 인수로 갖고 있는, 그럼 뒤에 함수가 이렇게 더 있겠죠. 함수가 될 수도 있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통해서 불연속점을 제거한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럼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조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보면 잘 보세요. Fx가 마이너스 1하고 1이고 gx, g1x는 x예요. 그러면 fx 곱하기 gx를 해보면 잘 보세요. Fx 곱하기 g1의 x를 한번 해볼게요. 그쵸? 그러면 요 자체를 이렇게 가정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해본다고 치시면 잘 보세요. 0 플러스 0 마이너스 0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f의 0 플러스는 1이고 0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이고 0일 땐 1이 돼요. 그럼 요 값을 제가 0을 만들려면 G0은 얼마가 돼요? 1이 되죠. 그 다음에 G0도 1, G0도 1. 그럼 요 값은 1이랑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이 나오기 때문에 극한마저 존재하지 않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함수는 연속이라고 볼 수가 없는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아까 한 거는 요 값이 얼마가 되면 0이 되면 됩니다 라고 했죠. 그래서 만약에 G2x처럼 G2x는 x잖아요. 그러니까 x가 0으로 가면 요 값이 0, 0, 0이 되니까 요 값도 0, 0, 0으로 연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그래프를 제가 여기다 써놓은 걸 잠깐 보시면 f 곱하기 g1x는 x는 0에서는 뭐가 돼요? 불연속이 되는데 G2일 경우에는 x는 0에서 연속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요 함수 자체도 저희가 보시면 x는 0에서 뭐가 돼요? 불연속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요거를 하기 전에 잘 보세요. 저희는 몇 가지만 조금만 더 하나만 문제를 풀고 와볼게요. 잘 보세요. 네. 요 함수를 먼저 봐보면 6번은 잘 보세요. 1에서의 우극한 좌극한 따지는 거죠. 그럼 fx 곱하기 gx 요걸 따질 건데 잘 보세요. 그러면 1 플러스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어요. 그쵸? 그럼 f의 1 플러스는 얼마가 되는 건가요? 마이너스 1이 되고 1 마이너스는 1이고 1일 땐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리고 g의 1 플러스는 1이 되고 g의 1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이 되고 g의 1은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자체는 결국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연속이고 극한값도 당연히 여기에 극한값이죠. 극한값도 존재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fx 곱하기 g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라고 나왔으면 fx 곱하기 제가 gx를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가정을 좀 이렇게 해보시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을 따져볼게요. 그쵸? 그럼 마이너스 1에 플러스는 얼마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는 1, 마이너스 1은 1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g의 마이너스 1의 플러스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 다음 마이너스 1일 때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요게 곱해진 경우는 1이랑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되니까 극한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연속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쵸? 요 과정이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요 과정을 통해서 그 다음 보세요. 하나만 더 봐볼게요. 디귿은 fx 더하기 얼마예요? Gx 요 값을 따질 건데 저희가 지금 따져야 되는 함수는 잘 보세요. X는 1에서죠. 그럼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럼 볼게요. F의 1 플러스인 경우에는 요 값은 마이너스 1이고 1 마이너스 1 땐 1, 1일 때는 마이너스 1. 그럼 더하기 g를 한번 해볼게요. G의 값을 구해보시면 g의 1 플러스는 1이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 1일 때는 1. 그러면 요거는 0이고 0이고 0이니까 연속이 된다. 이렇게 나와서 3번 이렇게 나오는 문제고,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불연속 연속에 대해서 지금 첫 번째 조건은 요런 조건을 갖고 푸는 거였어요. 즉 GA가 0이 되게 하는 조건인데 잘 보세요. 이제 두 번째 조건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잘 보시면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다 쓸 건데 잘 보세요. 불연속 곱하기, 잘 보세요. 여기다 쓸게요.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잘 보세요. 불연속 곱하기 뭐예요? 연속 곱하기 연속이 될 수도 있는 함수를 연속으로 만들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쵸? 근데 예를 들면 이 불연속이 자체를 이렇게 놓지 않게요. 잠시만요. 만약에 연속인 요 값이 있고 불연속이 값이 있는데 요 값이 예를 들면 무한대 곱하기 0이 나왔어요. 그냥 예를 들어볼게요. 그럼 위에서 우리가 한 거는 어떠한 수렴값이랑 0을 곱해서 0을 만들어줬는데 이 0이 되게 조심한 함수가 유일하게 요때는 뭐가 되는 거예요? 부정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요럴 때는 어떻게 우리가 처리를 해야 하는지 요 과정을 잘 볼 건데, 잘 보시면 해결책은 요때는 직접 계산을 해보셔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럼 어떤 계산을 하냐 이걸 보면 직접 부정형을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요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또 볼 건데 잘 봐보세요. 예를 들어보면 잘 봐봐요. 요걸로 봐볼게요. 요걸로. Fx는 어떻게 나와 있어요? 잘 보세요. 요걸로 보시면 fx는 이렇게 나왔으면 제가 fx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면 검은색으로 Fx를 그리면 x가 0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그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그래프 자체가 여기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0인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가 1이죠. 아, 그림 다시 그릴게요. 펜이 중간에 바뀌어가지고 다시 보시면 여기 이렇게 x축이 있고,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y축이 있어요. 그러면 0보다 클 때는 이런 유리함수가 되는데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그래프가 여기가 1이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함수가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빵꾸가 이렇게 딱 뚫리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요 값을 잠깐 보시면 요게 되게 특이해요. 요 값이 만약에 fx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 g1의 x는 x 플러스 1이래요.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그럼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는 요거랑 두 개를 x는 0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한번 따져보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요거를 저희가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면 fx랑 잘 보세요. g1의 x 이렇게 요걸 잠깐 이렇게 놔줘보고 그 불연속이 되는 점은 일단 fx가 불연속이 되죠. 그리고 이 fx가 이 0에 갈 때 이렇게 무한대로 발산을 하니까 0을 기준으로 0 플러스 0 마이너스 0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0 플러스로 갈 경우에는 요 값이 어떻게 돼요? 무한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0 마이너스일 땐 1이고 0일 때는 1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럼 g1x는 요게 g1x죠. 그럼 요거를 x에 0 플러스 1로 넣으면 1이고 0 이것도 1이고 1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요게 1이고 여기 1이죠. 그러면 요 값은 결국에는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 부정형이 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럼 이 부정형을 결국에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네, 직접 계산을 하셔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냈죠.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요 계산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limit에 x에 0 플러스로 간대요. 그쵸? 근데 fx가 0 플러스일 때는 얼마가 되는 거죠? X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x분의 1이고 g1x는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요 식을 정리하면 x분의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근데 limit x가 어디로 가요? 0 플러스로 가는 거죠. 그럼 0 플러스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요건 결국에는 발산이 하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때는 결국에 뭐가 될 수가 없다? 불연속이다. 이렇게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제 G2도 여러분, G2는 여러분이 해보시면 되고 G3를 한번 해볼게요. G3를 보시면 잘 보세요. 똑같이 제가 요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아, 그냥 다시 한번 그릴게요. 잘 보시면 fx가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x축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y축이다. 그러면 x가 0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 여기서는 빵꾸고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함수가 fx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잘 보세요. 우리가 아는 g3의 x는 여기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서 g3의 x는 얼마가 돼요? X의 제곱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건데, 그럼 이것도 한번 0 플러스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다 그 옆에다 할게요. Fx 곱하기 g3의 x예요. 그럼 이것도 한번 저희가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것도 0 플러스일 때, 0 마이너스일 때, 0일 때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0 플러스일 때는 무한대가 되고 그 다음에 1, 1이 됐었어요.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색칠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G3x는 0 플러스일 때는 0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0이고 0. 그럼 이게 0이 되고 요게 0이 되고 그 다음에 무한대 곱하기 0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는 결국에 무슨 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부정형이 될 수도 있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부정형이 될 때 무한대가 나왔을 때는 직접 계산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 limit에 x의 0 플러스일 때 fx는 얼마가 되는 거죠? X분의 1이고 g3의 x는 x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거 계산을 해주면 limit에 x의 0 플러스 1은 x다. 그럼 결국 이건 0으로 가까이 가죠. 그럼 요땐 수렴값, 결국엔 요땐 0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이렇게 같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럼 요때는 연속이 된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은 뭐가 될 수 있다? 연속이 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놓으시고, 그러면 잘 보시면 제가 이렇게 두 개를 풀었는데 이걸 잘 구분을 해보시면 g1의 x는 결국에는 여기서 부정형을 풀 때 잘 보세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거든요. 여기 x의 1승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x의 제곱이 있으면 결국에 x가 무한대로 가는 0 플러스가, 분모가 0 플러스가 되는 그런 조건을 제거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결국에는 요 분모의 x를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달고 가야 돼서 불연속이 나와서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곱근이 있으면 이제 요거가 되면 발산을 하는 경우에도 뭐 할 수 있다? 아, 발산에 대한 조건을 제거하고 연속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말인데, 이렇게 얘기해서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문제를 한번 봐볼게요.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대요. 그쵸? 아, 요거는 이제 잘 보세요. 예제 3번은 요 첫 번째 거에 대한 예제예요. Special case. 그럼 보시면 잘 볼게요. Fx 곱, 이건 좀 이제 쉬워졌으니까 gx 이렇게 나왔으면 잘 봐볼게요.
2 플러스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왔죠. 그럼 f의 2 플러스는 6이 되고 2 마이너스는 1이 되고 2일 때는 6이 되는 거죠. 그때 잘 보세요. G의 2는 요 곱이랑 그 다음에 G의 2의 곱이 다 이렇게 나와서 6G의 2가 나오고, 그럼 여기선 G의 2가 나오고, 그럼 여기서도 G의 2가 나오면 결국엔 여기서는 6G의 2가 나오잖아요. 그럼 요 값이 다 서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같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G의 2가 0이면 되니까 2 플러스 K는 얼마예요? 0이다. 그래서 K 값은 마이너스 2구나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해 놓으시면 되는 거죠. 그쵸? 이건 첫 번째 예제였고, 두 번째 이걸 봐볼게요. 이걸 보시면 x분의 1, x-1분의 1 이건데 fx, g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셔야 되는데, 그럼 일단 불연속이 될 수 있는 후보는 분모가 0이 되는 x는 1에서 따져주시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한번 봐볼게요. Fx 곱하기, 잘 보세요. 되게 어렵지만 이 개념을 잘 이해하시면 매우 쉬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놓으시면 잘 봐볼게요. 그러면 1 플러스랑 저희는 1 마이너스 1을 한번 따져볼게요. 그럼 1 플러스일 때는 잘 보세요. 여기가 무한대가 되는 거죠. Fx가 1 플러스일 땐 여기에 들어가니까 잘 보세요. 무한대가 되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일 때는 0이 되고, 그 다음에 1일 때도 0이 되는 거고, 그럼 g의 1 플러스는 얼마가 되는 거죠? G의 1 플러스도 얼마가 돼요? 0이 되고, g의 1 마이너스는 얼마가 돼요? 네, 요건 2가 되고 요건 2가 되는 거죠. 그럼 요게 0이 되고 요게 0이 되고, 아, 그럼 이거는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이거는 부정형이 됐구나 라고 이렇게 고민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럼 이 부정형을 우리가 뭐 해주셔야 돼요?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 건데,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신다? 직접 계산을 하면 limit에 x의 1 플러스 이렇게 나왔죠. 근데 fx는 계산을 해주시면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gx를 계산해 볼게요. X가 1 플러스일 때 gx는 x 마이너스 1의 몇 승이에요? n승 이렇게 나왔죠. 그쵸? 그럼 이 말은 잘 보세요. 제가 요 안에 거 계산을 해보면 x 마이너스 1분의 1 빼기 1 빼기 x 플러스 1이니까 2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얼마예요? 1의 n승인데, 그럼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요게 인수로 있으면 요걸 제거시켜주고 하나가 남을 정도가 돼야 되니까, 그럼 요 값은 얼마가 돼야 돼요? 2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자연수 n의 최소값은 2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구하면 제일 좋은데 이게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계속 한번 해볼게요. limit x의 1 플러스, 그럼 여기 또 나타내면 limit x가 1 플러스로 갔을 때 2 마이너스 x분의 이거 지수 성리 쓰면 x 마이너스 1의 몇 승이에요? n-1승이잖아요. 그러면 1 플러스일 때 요 값은 1로 수렴하는데 요 값은 잘 보세요. 0 플러스로 수렴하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만약에 n이 1이 돼버리면 잘 보세요. n이 1이 돼버리면 요 값은 얼마가 돼요? 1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몇 승이에요? 0승 있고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럼 요 값은 얼마가 되는 건가요? 예, 1이 되는 거죠. 그쵸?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그럼 1이 되면 요 값이 1이 되는 거니까 연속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근데 만약에 n이 2가 되면 잘 보세요. 여기선 0이고 여기서는 x-1에 2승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아, 여기 왜 2야? 바보. 잘 보세요. 여기서는 2를 넣으면 0 맞네요. 바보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x-1이 요 자체도 0이 돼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요때는 결국엔 0으로 수렴하게 되면 때문에 여기가 0이 돼서 이렇게 다 같은 꼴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1이 되면 안 되니까 n이 1일 때는 안 되고 n이 2일 때만 됩니다. 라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매우 가볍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고, 요 문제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니까 개념에 입각한 문제를 잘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5번 문제 한번 봐볼게요. Fx 곱하기 gx가 연속이 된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잘 보시면 요거 또 요 문제도 또 나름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같이 풀어볼 텐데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무슨 축이에요? y축이고 그리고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에요. 그러면 그리고 여기가 1이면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그래프는 이렇게 하나가 나오고 1보다 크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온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잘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Fx 곱하기 잘 보세요. Gx가 이제 이런 정도까지 됐으면 좋겠습니다. Gx가 연속이 되게 해야 된대요. 그럼 이거 좀만 이렇게 내려서 볼게요. 잘 보시면 fx 곱하기 gx가 연속이 되면 좋겠는데 잘 보세요. 근데 gx는 아직 얼마인지 모르지만 잘 보세요. Fx는 지금 우리가 그린 gx는 이렇게 나왔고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라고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인데 그럼 잘 봐볼게요. 그럼 요 말은 잘 보세요. 마이너스 1 플러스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일 때랑 잘 보세요. Fx 곱하기 gx 이렇게 놓으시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아니죠. 네, 이거 어디에요? 1 플러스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 그 불연속이 되는 점이 마이너스 1이랑 그 다음에 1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여기만 그래서 따져주는 건데, 그러면 요거를 계산을 해보면 f는 상관이 없죠. 근데 f의 마이너스 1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긴 f의 1 이렇게 나왔어요. 그쵸? 그럼 g의 마이너스 1 플러스는 얼마가 되는 거죠? 1이 되고, 그 다음 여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1 때 마이너스 1. 그럼 이 말은 결국에는 f의 마이너스 1이면 f의 1 마이너스 1이랑 f의 마이너스 1의 마이너스랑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도 f 마이너스 1은 0. 그러면 여기서는 fx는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럼 똑같이 잘 보시면 여기서는 f의 1 마이너스고 f의 1인데 요 곱하기 g의 1 플러스, g의 1 플러스는 1이죠. 네, 잘 보세요. G의 1 플러스는 1이 되고 g의 1 마이너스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 되고 g의 1의 값은 1이 돼요. 그럼 요거 계산을 해주면 f의 1 마이너스 f의 1이 이렇게 같아야 되잖아요. 그럼 따라서 f의 1도 0이 나와야 되는 거는 결국엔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니까 fx는 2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가 2차 함수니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에 따라서 우리는 f의 4는 얼마가 될 수 있다? 5 곱하기 3 해서 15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잘 보세요. 하나만 더 풀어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0을 만들어야 되는 구간은 마이너스 1이랑 1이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fx가 뭐 어떤 함수든 간에 이런 식으로 지날 수 있는 함수가 될 수밖에 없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1이라 했으니까 근이 마이너스 1이랑 1이니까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식을 써줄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요 4번이랑 5번 문제는 매우 중요한 문제니까 복습해보시고, 이거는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 꼭 정리를 잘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